좋아요, 구독! 눌러요. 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고마워, 고마워. 오늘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그래도 재곰티비로 택배들을 좀 보내주셨어요. 이야! 택배가 네 개 왔습니다. 뭐부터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얇은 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두꺼운 큰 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사각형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직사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신경숙님 거부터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오! 대박! 신문지! <laughs> 신문지! 신문지! 오! <laughs> 이거 특이하다. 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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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 또 있어요. 여기에는 편지도 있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어떤 물건을 보내드려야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고민 고민하지 마 하다가 제 나름 괜찮겠다 싶은 물건을 보내드려요. 안경은 예뻐서 보내드렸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이벤트 할 때 고민을 하셔서 보내드려 준 게 있답니다. 한재곰TV 짱! 이거는 뭔가요? 짜잔! 야, 방송에서 하면 할 것 많겠네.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오! 근데 문제가 있다. 공이 계속 나온다. <laughs> 아, 나 이런 재밌는 거 너무 좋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신경수님. 아, 잘 쓰겠습니다. 야, 어이구야, 백 명이 넘게 들어왔네. <laughs> 요즘엔 평일에도 백 명 넘게 들어오네. 필라! 필라! 맨날 필라 했는데 필라! 왜 한 마리 없냐, 필라! 자, 다음에 긴 거, 긴 거. 시간이 없다. 야, 야, 그냥 뜯자. 난 힘으로 사니까. 이겁니다! 자. 우와, 이거는, 우와.
한재곰티비까지 해주셨어. 와, 진짜 멋지다. 이거 내가 철원이 주냐고? 안 주죠. 내 건데. <laughs> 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카톡 왔는데 여러분 그 어린이날에 가온이 아세요? 가온이 아버님이 저 찍어주신 거래요. 가온이 아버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로 방에다 꾸며야 되겠다. 이거 언박싱 되게 재밌네 이거! <laughs> 야! 맨날 언박싱만 하고 싶다. <laughs> 캡틴 앤 수빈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재원 단장님. 저는 한재곰TV 구독자 캡틴 앤 수빈입니다. 단장님 유튜브 항상 재미나게 보고 있어요. 뭔가 선물해드리고 싶어 작은 거 하나 보내드려요. 별건 아니지만 제가 직접 작업하고 글씨체도 직접 만들어 넣었으니 재미있게 받아주세요. 오! 수건이에요, 수건! 수건에 한재곰TV! 이거 옛날에 그거 아니야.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아, 너무 이뻐. 감사합니다. 마지막! 뜯어봅니다. 사바스 파르폴루포 페로 페로 나디아미다 니누어 나바자로조. 우와! 이건 또 특이해요. 여러분, 이것도 또 특이한 게 같습니다. 음? 음? 가방이! <laughs> 아, 내 눈! 이렇게 하면 가게에서 밥 먹을 때도 삼겹살 먹을 때도 이렇게 할 수 있겠다. 하지만 삼겹살 주세요! <laughs> 신기하다, 이거. 디엠님, 디엠님 감사합니다. 디엠님은 누군지 모르는데 되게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언박싱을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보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고, 음, 하여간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언박싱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우리 선수들의 경기를 좀 보러 가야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빠곰. 왜 목이 아프지 오늘?